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오늘은요, 자연과 도심이 어우러지는 명품 도시죠. 용인시에 찾아왔습니다. 아, 오늘은 옆에 보니까 산도 있고요, 계곡도 있고, 와, 이 속에 전원 카페가 멋지게 있습니다. 오늘 이 전원 카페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두 분의 의원이 모셨습니다. 경기도의회 교육위원회 지미연 의원님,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육위원회 김치백 의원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와, 제가 이렇게 이 산이 지금 보이는 산이 광교산인가요?
네, 네, 광교산입니다.
광교산 자락이 이렇게 용인시까지 쫙 이렇게 있군요. 와, 광교산 자락이 있고요.
네, 예.
옆에 계곡이 있으니까 와, 진짜 여행을 떠나온 것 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laughs>
이 딱딱한 의원회관에 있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어떠세요?
아주 좋은데요, 정말. 덕분에 제가 호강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우리 김치백 의원님.
아니, 또 티브로이드 덕분에 또 이런 좋은 좌석에서 이 또 차 한잔하고 또 좋아하는 같은 상임위 의원과 같이 이렇게 또 자리를 함께, 아유, 좋아합니다.
네. 예. 네네. 아, 좋아하는 거 맞습니까? <laughs> 표정이 왜 굳으십니까?
<laughs> 함께 자리를 어, 만들어 주셔서 예, 오히려 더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짧게 또 인사하고 또 시작 한번 할까요? 우리 김 의원님부터 카메라 보시고.
예, 안녕하십니까. 천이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그리고 어, 백만 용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죽전 일, 이동, 풍덕천 일, 이동의 예, 시민 여러분, 주민 여러분, 이렇게 티브로이드를 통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경기도의회 예, 교육위원회 김치백 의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아이고, 이렇게 숫자를 읽으시고 외우시려니까 긴장하시죠? <laughs> 천이백만, 몇만, 몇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원래 제 말투가 조금 이렇게 느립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예, 예.
아, 저희 방송은 저기 티브로이드가 아니라 티브로드입니다.
예, 예. 아, 티브로이드, 예.
<laughs> 티브로이드가 아니라 티브로드. 자, 옆에서 계속 웃지 마시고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의원님도.
네.
네.
예. <laughs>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수지구의 상현동, 성복동, 신봉동, 동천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경기도의회 새누리당 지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보세요. 말투가 인사할 때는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좀 그래요. 예.
의원님 아까 안 그러셨잖아요.
아, 그래도 첫 인사는 예의가 있어줘야죠.
네. 갑자기 너무 갑자기 예의가 바르셔가지고 목소리가 갑자기 성우톤으로 바뀌셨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 됩니다. 이게 보십시오, 이게.
예.
예.
아, 예, 그렇군요. 조심하여 오늘 예, 요주의 인물이십니다. 자, 저희가 오늘 용인시 수지구 신봉동에 있는 도심 속에 있는 아름다운 카페에 왔는데 이곳이 우리 지 의원님의 지역구시죠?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아. 네, 저의 지역구입니다. 네.
아, 아름답습니다.
어, 아름답죠. 지금 현재 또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부근이라 조금은 어지럽지만 이게 완전히 자리 잡고 나면 아주 정말 살기 좋은, 꼭 반드시 수지구에서는 꼭 들려야 할 명소가 될 자리입니다.
네. 음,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코나 땡땡에서 같이 여러분과 함께해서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예.
네.
어, 우리도, 저희도 이렇게 봄을 좀 만끽하고 있지만 많은 시민들이 오셔서 도심 속에서 이렇게 쉼을, 어, 취하고 계시네요.
네.
어, 너무 좋은 곳입니다. 자, 방송 전에 두 분에 대해서 살짝 또 공부를 해왔습니다. 지역구도 용인시 수직으로 두 분이 같으시죠? 그리고 상임위도 교육위원회로 같이 활동을 하시니까 또 굉장히 친하신 것 같습니다. 정당은 다르시네요.
네.
<laughs> 그래도 두 분 평상시에 친하십니까?
그쵸?
그 저희가, 저희가 평가하는데, 제, 아니 제가 평가하는데 이 어느 정치인, 특히 동료, 남자 동료, 어, 정치인보다는 오히려 굉장히 쿨하신 분입니다. 예, 정치, 예, 예.
쿨하신, 쿨하신데 아까 뭐 목소리 변했다고 막 뭐라고 하시고.
아주 아니 이제 그거는 저희가 의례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그거는.
알겠습니다. 두 분이 친하신지 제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두 가지 단어를 드리겠습니다. 자, 산과 바다 중에 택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산.
바다.
<laughs> 두 분이, 예, 여러분 두 분이 정당이 다르십니다. <laughs> 예, 농담이고요. 예, 뭐 산도 좋고 바다 좋잖아요. 예, 어쨌든 둘이 잘 어울리는 걸로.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산산하는 것보다 산과 바다가 조화가 더 잘 이루어지니까. 우리 지미연 우리 의원님께서는 용인시 시의원을 역임하시고 이번에 경기도의회 제구 대 의원으로 딱 올라오셨어요.
네. 네, 예. 음. 음.
그렇죠?
네, 예.
어, 어떻게 처음에 난 정치를 한번 해야겠다. 정치 한번 입문 한번 해봐야겠다.
음.
언제 그런 생각을 가지셨어요?
어, 글쎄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억하고 싶은 일은 아니지만 그 십여 년 전에 그 초등학교 통학로에서 학생 사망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아, 네.
그때 제가 대책위원장을 맡으면서 아, 우리 생활 주변 곳곳에 좀 불합리한 점이 많다는 것을 좀 체험을 했습니다. 음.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개선하는 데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 시의원을 한번 그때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각종 정책 결정 과정이나 뭐 예산안 심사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아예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고 왔던 그러한 불합리함과 부조리를 사전에 차단하는 그 길을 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시의원 팔 년 생활과 도의원 일 년을 되돌아봤을 때 뭐 부족한 것이 없지는 않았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약자와 정의의 편에서 의정활동을 했다고 <laughs> 감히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합리를 좀 개선해 보겠다.
예. 네.
그리고 또, 어, 여성의 입장에서 또 엄마의 입장에서 이렇게 주변을 보나 보니까 또 안전과 교통 이 부분이 확 와닿았군요.
<laughs> 네.
어, 그렇다 우리 김치 의원님께서도 역시 초선 의원으로 제구 대 경기도의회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예, 예.
어, 어떻게 처음으로 이렇게 한번 나 정치 한번 해보겠다. 어떤 계기로?
그 계기가요.
네네.
저는 거꾸로 한번 우리 진행자분께 묻고 싶은데, 방송에 대한 계기가 뚜렷하게 딱 정리가 되셨나요, 혹시?
예. 예, 저는 딱 첫 직장이 방송을 시작을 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아, 꿈꾸고 있었고 준비하셨고, 예, 좋습니다.
예, 꿈꿨죠, 저는. 네네. <laughs> 진행하시나요?
정치를, 정치를 저는 아, 시작해야 되겠다고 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동기가 지역에서 이제, 예, 지역 사회 활동 하시다가 어느 한 계기를 이제 잡으신 거고, 저는 이천삼 년도에 어쨌든 열린우리당 창당하면서 어, 생활정치라는 개념이 이제 정치에 좀 접목이 되는 그런 시기에 정당 생활을 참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십여 년 이상 이제 지구당 사무국장 역할을 쭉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정치 쪽으로, 예, 진출을 하게 됐죠.
자연스럽게.
예, 예. 그래서 뭐 뚜렷하게, 아, 정치를 해야 되겠다고 이 시작한 계기는 아니고요. 예, 예. 정당 생활을 하다 보니까, 예, 지금에 와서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일 년 정도 경기도의회 생활을 하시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더 물이 더 자연스럽게 <laughs> 예, 이렇게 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적응력도 빠르세요.
예.
그러시니까요.
예.
정당 생활 하셨으니까.
음.
예.
일 년 동안 돌아보니까 어떠십니까?
어, 저는 이제 정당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여타 이제 그런 경험도 없는 도의원분들에 비해서는 좀 준비가 됐다 생각을 나름대로는 합니다. 그래서 그게 한 오십 퍼센트보다는 좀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준비가 됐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까지 이 도의원 생활은 뭐 열심히 했으면 육십 퍼센트 한 거고, 나머지 삼, 사십 퍼센트 부족함은 더 열심히 해서 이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앞으로 남은 시간이 더 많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일 년 됐는데요. 뭐. 초선 의원님들 나오시면 더 좋아요. 이게 더 뭐 하고 싶은 것들도 많으시고 시간도 아직 많고 앞으로 계속 저희는 매의 눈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예, 저희가 뭐 드라마 같은 걸 보면은 초능력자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지켜봐 주십시오. 예.
요즘 뭐 또 어벤져스라고 또 영화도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또 도의원들 보면은 또 이렇게 굉장히 바쁘세요. 거의 뭐 몸이 슈퍼맨이 아닌 이상 여기 갔다 저리 갔다 여기 갔다 저리 갔다 또 지역 주민들 만나야 되고요. 그런 능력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혹시나 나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laughs> 우리 김 의원님은 어떤 능력을 한번 갖고 싶으세요? 뭐, 예.
그 상대방의 이제 마음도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제 진심도 잘 전달을 했으면 좋은 뭐 그런 능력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아는.
예, 예.
아, 네네.
왜냐하면 어쨌든 뭐 지역의 민원도 민원의 어떤, 음, 진실됨을 제가 안아서, 어, 잘 처리해야 되겠지만, 그 처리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또 제 진심도 잘 전달이 되는 뭐 이런, 음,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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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상대방 마음도 알고 내 마음도 진실되게 전달될 수 있는 능력.
예, 예. 예, 예, 예.
그런 능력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소통의 능력을 정말 얻고 싶다. 야, 그런 초능력이 생긴다면은 세상에 거짓말이 없어지면 세상에 혼란이 초래할 겁니다.
음, 음, 음.
<laughs> 왠지 무서워지는데요? 상대방 마음을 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짜고 온 것도 아닌데 정말 비슷해요.
<laughs> 예. 네네.
아, 그래요?
그래요?
예, 지금 이게,
어,
어,
이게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는 그 일명의 그 독심술사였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상상을 가끔 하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아시다시피 지금 뭐 우리들은 전체적으로 유권자의 표를 얻고 사는 선출직 의원이기 때문에 유권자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는 거, 그거 말고는 무슨 어떤 능력이 더 필요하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단순하게 마음을 읽는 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유권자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어디가 가장 간지러워하는지를 우리가 또 말끔하게 해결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서로가 원하는 그 정말 독심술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히 사이다님 말씀하신 그대로 네. 소통도 하고 네. 자주 다가가야 되는 거죠, 저희가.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씀드린 그 능력이 있으면 얼마나 진짜 정치하시기 편하실까요? 아, 우리 지역 주민들이 이걸 원하고 있구나. 아, 이거 해야지. 아, 내 마음이 잘 전달될까? 야, 그러면은 뭐 팔 년이고 십이 년이고 <laughs> 삼 선이고 막 쭉쭉 해야 되겠는데요. 그런 능력. 아, 저는 그 영화에서 나온 거 있잖아요. 그 What Women Want인가요? 여자의 마음을 알아가는 그 멜 깁슨의 역할. 제가 여자의 마음을 좀 알고 싶은 그런 능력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진행자분이 이, 이 총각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계시면 돼요.
장면. 자, 올해는 장가를 가야겠. 자, 알겠습니다. 괜히 엉뚱한 얘기만 했네요. 아, 이제 본론으로 살짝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임위원회 또 이야기를 저희가 안 해볼 수가 없죠. 두 분이 같은 상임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죠?
예.
어떤 위원회시죠?
교육위원회입니다.
교육위원회에서. 요즘 교육위원회는 어떤 게 현안입니까?
첫 번째가 일단 그 도교육청의 재정이 사실은 중앙에서 지원하는 교부금으로 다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제 경기도가 이제 학교 수로는 십칠 개 광역 시도 단, 시도에 비해서 차지하는 비율이 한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학교가. 그리고 학생 수 대비 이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부금은 이십일 퍼센트 선을 지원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 한 명당 타시도에 비해서 백팔십만 원 정도씩은 지원을 덜 받고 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 문제가 학교 그 소규모 환경 개선이라든가 학생 안전에 대한 문제, 학교 운영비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차별을 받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좀 인상해서 이십오 퍼센트 선까지 좀 교부금을 현실화해 달라는 것. 이게 사실은 가장 큰 현안 문제고요. 두 번째 있다면 이제 학교 안전에 관한 문제, 이거 좀 더, 어, 신, 저 신경을 써야 되고, 이제
네네. 학교 안전 문제는 우리 두 분이 더 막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시는 또 그런 부분이죠.
그렇죠. 이제 학교 안전이 결국 이제 학생 안전하고 이제 맥을 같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어쨌든, 음, 교육청 자체에서도 안전국을 신설해서 신경을 쓰고 있지만 다양한 이제 이 시나 아니면 지자체나 물론 이제 지역 주민, 지역 사회에서도 같이 관심을 갖고 신경을 좀 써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미연님께서는 아까도 처음에 이야기했지만은 학교 뭐 통학로랄지 아이들 교통 문제, 사고 문제 이런 관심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수차례 문제 제기를 했, 했었던 게지만 그 통학로, 학생들의 통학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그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저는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학교 주변에서 대형 공사, 통학로 주변에 대형 공사가 이루어져도 교육청이 지방자치단체의 어떠한 그 인허가 과정이나 사업 승인에 관여할 수 있는 법적인 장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용인의 경우에 연일 학부모님들이 그러한 문제로 인해서 음, 집회가 이어져도 하자가 없다, 법적인 문제가 없다는 답변만 되풀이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그 점이 좀 가장 안타까운 일이기 때문에 제가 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
어, 그래서 이번에 제가 본회의에서 오 분 발언을 하긴 했는데요.
네.
그 학생들의 안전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지난 이월에 경기도 교육청이 전수조사한 게 있습니다. 통학로 위험 현황 실태 조사에 의하면 경기도 내에 한 오백삼십칠 개 교의 그 학생 통학로가 위험을 받고 있다는 나온 결과가 나왔어요.
예.
다시 말하면 도내의 초중고 중에 사 개교 중에 한 개교의 통학로는 안전을 담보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주변에서 이렇게 대형 공사나 사업 승인 날 경우에 교육청이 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을, 그다음에 학생들의 안전에 관해서는 교육청이 침묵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라는 그러한 주문을 좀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심각하네요. 아, 네 개 교 중에 하나가 통학로에서 굉장히 위험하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아까 그 제가 학교 안전 내지는 학생 안전 부분이 꼭 교육청만의 일이 아니고, 예, 지역사회나 아니면 지자체 이 모두가 다 사실은, 예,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죠.
그러니까요.
예.
저도 이렇게 학교 주변에 가면 막 공사하고 있잖아요. 그럼 아이들이 그걸 막 비켜다녀요. 그러면 얼마나 아찔한지. 그렇죠. 애도 없는데. <laughs> 제 애 생기면은 얼마나 더 걱정이 많을 거예요. 제 애 생기기 전에 빨리 <laughs> 조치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안전 얘기가 나서 그런데 우리 김치백 의원님 올해 초에 또 경기도교육청 지역사회의 학교시설 이용 활성화 조례안을 또 만드셨어요.
예.
어, 어떤 내용입니까?
그게 대부분 그 학교 시설이 사실은 이제 국민의 세금입니다. 세금으로 다 지어지고, 어, 일반 그 체육시설이나 이런 것도 사실 국민 세금인데, 그게 자료에 의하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에서 팔십 퍼센트까지는 잘 활용이 되고 있어요, 사실.
네.
근데 안 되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선이 끊임없이 이제 지역의 그 의원들한테 민원사안으로, 어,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교장 선생님이 일단 이제 뭐 학생 안전에 관련된 부분하고 시설물 파손 뭐, 뭐 측면하고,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그 냉난방비, 난방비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수익자 부담 원칙으로 다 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내고서라도 쓰겠다고 하는데 어쨌든 임-, 대관료 방침이 그 임대료를 또 과다하게 또 못 받아요.
네네.
거기에 뭐 이십 퍼센트 선 정도밖에 못 받기 때문에 가뜩이나 그 학교에 지원되는 그 운영비 자체가 계속 감소가 되고 있는데, 사용을 해, 하면서 전기료 자체를 학교가 또 부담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또 사실 학교 입장에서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활성화를 위한, 음, 방안으로 이제 조례를 제정을 했고요. 그리고 교육청에서도 사실 이제 그런 부분, 수익자 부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또 조례에 또 보완을 하겠다 해서 거기에 보완이 되면 이제 좀 활성화가 될 거로, 예, 보여집니다.
아, 저도 보니까 오히려 그게 또 학교 시설을 활용하면 지역 아이들의 안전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밤에 보면요, 뭐 도로에서 운동하고 막 그래요.
예.
아파트 단지 내에. 그러지 말고 그냥 학교 체육관 가서 하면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제가 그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렇죠. 예.
예.
사실 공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이들 가지고 농구하기도 하고 배드민턴도 치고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아, 지역 현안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우리 또 용인에 왔는데 용인 수지구지 않습니까? 두 분 다. 용인 수지구. 또 어떤 현안들이 한번 있을까요?
어, 우선은 지금 용인시 전체로 본다 그러면 건전 재정 확보를 통해서 이 가용 재원을 늘리는 게 우선 문제겠지만, 작게 또 우리 수직으로 본다 그러면 고교 평준화가 이제 올해 실시되고 이, 이후에 그 고등학교의 학력의 하향 평준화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문제 또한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그다음에 그 아까 학교 가는 길에 대한 통학로뿐만 아니라 학교 내부의 어, 교육 환경 개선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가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이 모든 것의 여건을 좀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지자체하고 도교육청하고 유기적 관계를 원활하게 해서 아주 합리적인 대안들을 뽑아서 거기에 대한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역시 교육위원이시라 교육이 역시 지역 현안의 일 순위겠네요.
예. <laughs> 네, 네.
그렇죠. 네네.
음.
기타 이제 소소한 부분들은 또 몇 가지 있습니다. 이제 학-, 물론 이제 학교 안전인데, 어, 이제 우리 저 죽전 지역의 대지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사십삼 번 국도에 교차로에 어떻게 이, 이 건널목 하나가 없어요. 그게 이제 학교하고 연결되는 바로 건너는 건널목인데, 그래서 이제 그걸 또 도에서 좀 잘 좀 협조를 요청해서 조만간에 어차피 이 건널목이라 하면 결국 학생들이 이 건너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도 시급히 좀 해결해야 될 사안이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또 이렇게 세밀한 부분까지.
예, 예.
그게 또, 또 도의원님, 또 지자체 장, 또 시의원, 이게 또 머리 맞대서 이렇게 해결해야 될 문제잖아요. 예산이 많이 들면 서로 협조돼가면서 그런 게 또 도의원들의 또 중요성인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뭐 두 분의 뭐 정치 입문부터, 정치 입문 계기부터 우리 뭐 농담도 한번 해봤고요. 아, 상임위 현안, 지역구 현안 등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야외 나와서 이야기 나눠보니까 어떠셨어요, 우리 지, 지 의원님?
어, 그러니까는 정말 딱딱한 스튜디오나 어떠한 구, 국격진 곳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나오니까 아, 좀 마음이 훨씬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표현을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아까 앵커같이 말한다고 그러셔가지고는 <laughs> 아니, 좀 이쁘게 한다고 하는 게 또 혹시 시청자 여러분께 또 과하게 들린 건 아닌가 싶어서 약간 염려가 되는데 즐거우셨죠?
네. 네.
<laughs>
<laughs> 어떠셨어요, 오늘 우리 저기 지의원님 말씀하시는 거?
어, 아니, 제가 원래 스타일을 잘 압니다.
자, 너무 잘하셨잖아요.
아, 그래서, 어,
<laughs> 오늘 두 분 점심 식사도 같이 하셨다면서요.
예, 그래서, 어, 나름대로 열심히 하시고 이미 이제 준비가 돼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뭐 잘 하실 거라 생각을 했고, 걱정은 제가 했죠, 뭐.
예, 예. 아유, 말씀 너무 잘하셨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laughs> 자, 어, 두 분은 도민들께서 이제 뽑은 그런 두 분이십니다. 내가 도의원을 지금 한 일 년 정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나는 어떤 도의원으로 남고 싶으세요?
저는 한마디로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어쨌든 유권자분들이 잘 써먹기 위해서 뽑아준 건데, 네. 저희들을 잘 써먹을 수 있게끔 하고, 저희는, 아, 그냥 심부름꾼이다는 개념으로, 어, 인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심부름꾼 너무 좋습니다. 심부름꾼이라고 준비를 해오셨는데 우리 <laughs> 네, 네, 심부름꾼 띄우셨습니다.
아, 또 긴장되네요, 또.
<laughs> 얼른.
아, 예, 음, 저 지미연은 경기도민 여러분께 정의의 수호자, 불의의 저격수가 네.
예, 예. 네. 네.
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애정 어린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 김치백 의원님 심부름꾼. 아, 좋습니다. 불의의 저격수. 맞서지 않겠다. 두 분이 이렇게 딱 합치면 시너지 효과가 확 일어날 것 같아요. 아, 못다한 이야기 있다면 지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레이디 퍼스트. 예, 예.
아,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언제나 초심 잃지 않고 같은 자리에서 늘 여러분 곁에 지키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본인이 말을 쑥스러우신 거예요.
정말이에요. <laughs>
<laughs> 김치백 의원님, 네.
예, 저희 그 용인의 도의원, 그리고 우리 상임위에 같이 계시는 지역의 도의원, 어, 저희들 모두 일단 경기도 도민의 안전과 그리고 백팔십만 우리 예, 경기도 학생의 안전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용인 시민들은 행복하시겠네요. 왜냐하면 심부름꾼과 또 수호자가 계시기 때문에 특히 요즘은 안전이 화두지, 화두지 않습니까? 안전한 경기도, 안전한 용인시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두 분이 힘을 합쳐서 더욱더 앞서 나가는, 발전하는 용인시가 되기를 제가 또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오늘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감사합니다.
건배로 끝낼까요? <laughs> 예, 오늘, 오늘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